약한 편이었죠. 그 다음에 혈액 뇌 장벽을 잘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우리가 이 뇌는 항상 보호돼야 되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뇌에는 혈액 뇌 장벽이라고 있어가지고 아무나 이렇게 통과할 수 없도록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간혹 유해 물질 중에도요, 이런 혈액 뇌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물질들이 있지만 이 카바메이트제는 통과를 못해요. 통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호흡마비라든지 중추신경 증상 같은 이런 문제는 어, 대체적으로 약한 편입니다. 통과 못하니까요. 그러면 누가 틀렸느냐? 우리 아까 카바메이트제요. 피부로 잘 흡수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죠. 그래서 피부로 잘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요, 급성중독이 일어날 가능성은 좀 적은 편이었습니다. 빨리 흡수되지 않으니까. 그래서 피부에 잘 흡수되지 않아요. 틀린 거 삼 번이 되죠. 자, 그래서 사십오 번의 답 삼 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사십육 번 환경 중에 잔류성이 강하며 지용성이어서요, 동물의 지방 조직에 축적되고 신경독 물질인 농약은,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. 실제 경기도에서. 자, 잔류성이 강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. 그래서 잔류성이 강하고요, 지용성이어가지고 어, 동물의 지방 조직에 축적되어서 어, 문제를 일으키는 농약. 그럼 누구예요? 유기 염소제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사십육 번에 답 이 번이 됩니다. 자, 사십육 번에 답 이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사십칠 번 다음 중 잔존성이 가장 큰 염소제 농약은, 우리 또 아까 염소제 농약 어, 잔류성, 어, 잔류성 이렇게 비교를 했었죠. 구십오 퍼센트까지 소실되는 데 필요한 연수를 비교했더니 가장 잔류성, 잔존성이 강한 염소제 농약이 누구였어요? 제일 긴 거 디디티였죠. 답은 일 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사십칠 번의 답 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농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. 옳은 것, 어, 아까 기본이 그거랬잖아요. 각각의 농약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하고 대표적인 종류를 기억해야 된다. 딱 기본이 되는 문제가 출제가 된 게 바로 사십팔 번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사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할까요? 자, 가, 유기염소제 인체 지방 조직에 축적된다. 그죠? 지용성에다가 잔류성이 강하다 보니까 인체 지방 조직에 축적되어서 문제를 일으켰죠. 대표적인 거 디디티, 비에이치씨, 알드린 이런 애들이 있었어요. 그 다음에 나 유기수은제, 급성중독. 여러분 유기수은제도요, 급성보다 주로 만성중독이 문제가 됐었고요. 그 다음에 디아지논, 얘 아니죠. 여러분 디아지논 하면 이건 뭐예요? 유기인제 농약이잖아요. 그래서 급성중독의 디아지논 하면은 이거 다 유기인제에 대한 설명이네요. 그 다음에 다 유기불소제, 아코니타제의 작용을 저한다. 여러분 어, 유기불소제는 아코니타제의 작용을 저해하는 건 맞아요. 근데 대표적인 종류가 카바릴이 아니죠. 여러분 카바릴을 알디캅 이거는요 카바메이트제였어요.
그래서 그 유기불소제의 대표적인 프라톨, 쥐약인 프라톨 같은 애가 대표적이죠. 그 다음에 라, 유기인제 그러면은 유기인제나 카바메이트제는요, 콜린에스터라제의 작용을 저해해서 문제를 일으키고, 파라치온, 말라치온, 스미치온 같은 치온 붙는 애들이 바로 유기인제 농약이었잖아요. 자, 그래서 이 중에 옳은 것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가라에서 답은 이 번, 아, 일 번이 됩니다. 그래서 사십팔 번에 답 일 번이 되죠. 자, 사십팔 번에 답 일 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사십구 번. 이것도 시험 문제 나왔던 거죠. 자, 농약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바르게 설명한 거. 그래서 농약에 대한 문제가 되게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자, 일 번. 디디티는 유기인제 농약으로. 여러분, 디디티는 유기인제가 아니라 유기염소제 농약입니다. 자, 유기염소제 농약이고요. 음, 신경독성 있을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어, 잔류성이 강하고 지, 지용성이라서 지방조직에 축적되어, 축적되고 신경독 물질로 작용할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대부분의 유기염소제 농약은 체내에서